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남종섭 대표의원이 전반기 임기를 마치며 퇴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남종섭 대표의원이 이십사일 퇴임 기자회견을 통해 그동안의 소회를 밝혔습니다.
지나온 이 년의 발자국에는 여기 계신 대표단을 비롯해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의 헌신과 열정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전반기 대표단 활동을 정리해야 할 때입니다. 후반기 대표단이 열정을 갖고 일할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업무를 인계하겠습니다.
남종섭 대표의원은 도의회 더불어민주당이 초유의 여야 동수구도와 경제 위기 속에서 출범했다며 불리한 상황에서도 민주당 출신의 의장을 선출해 전반기 내내 의회 운영을 주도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민생 현장으로 달려가 경제 위기로 힘들어하는 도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도민의 삶과 밀접한 민생 정책을 만들었고 지방의회 권한 강화를 위해서도 힘써왔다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광역의회의원 대표로서 완전한 지방자치 실현과 지방의회 권한 강화를 위해 전국을 돌며 지방의원들을 만나 뜻을 하나로 모았고, 헌정사상 최초로 더불어민주당 전국지방의원대회를 성공적으로 치러냈습니다.
아울러 남 대표의원은 소통과 협치를 강조하며 선거 과정에서의 갈등을 벗고 더불어민주당의 가치와 철학이라고 하는 공통분모를 향해 함께 걸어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칠십칠 명의 의원님이 더불어민주당과 야당이 함께 손을 맞잡고 더불어민주당 표 지방자치 모델을 향해 전진할 수 있도록 합시다. 옆에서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제십일 대 경기도의회 교섭단체 더불어민주당 후반기 대표의원으로는 최종현 의원이 선출됐으며 다음 달 일 일부터 임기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